안녕하세요. 1억은퇴입니다. 일주일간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는데요. 말레이시아에 있다가 또 한국에 또 갑작스럽게 입국하게 돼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된 게 한국 날씨가 동남아 날씨보다 더 더워가지고 이 저녁에 에어컨을 막 틀고 잤더니 바로 또 냉방병에 걸려가지고 몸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은데 계속 골골거리는 상태로 주식 앱을 막 보다 보니까 한 2, 3일 계속 보는데 이 보면 볼수록 더 몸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주식 상황이 굉장히 지금 안 좋은데요. 저의 계좌 상황도. 지금 저의 자산이 2억 5,700까지 이제 하락하게 됐고요. 이게 지금 프리장, 만약에 프리장까지 계산을 하게 된다면은 2억 5,700에서 아마 2억 5천 한 300까지로 좀 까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퇴 가는 기간 이제 22개월도 이제 안 남은 상황 이렇게 처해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일단 이번 주에 SOXL을 제가 이제 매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SOXL을 매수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틀 전에 아, 제가 한 40달러 부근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40달러 부근에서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이틀 전에 한 20% 이제 상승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땅을 치면서 아, 왜 한 방에 한 5천만 원 정도 제가 매수할 생각을 갖고 있는데 한 방에 왜 매수하지를 못했을까 땅을 치면서 후회하고 있었는데 또 어제 마이너스 20%에다가 프리장은 한 마이너스 6%인가요? 막 이렇게 빠지면서 지금 가격이 한 32달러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한 방에 안 산 거를 다행으로 생각해야겠다. 또 이런 생각을 또 갖고 있고 어쨌든 마이너스 지금 현재 7% 정도 이제 맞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포트폴리오상 이제 QLD로 한 1억 정도, QLD 1억 정도 갖고 있고 이제 5천만 원 정도 SOXL, 그리고 5천만 원 정도 비트코인, 이걸로 앞으로 미래를 내 노후를 맡겨 봐야겠다. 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제 비트코인도 굉장히 이제 올라가는가 싶더니만 또 다시 내려와 가지고 우리 트럼프 형님 조금 왠지 힘들어 보이는지 이 비트코인도 상승하는가 싶더니 다시 900만 원, 아, 9천만 원대까지 이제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비트코인도 하락하고 지금 여러 가지 다 하락하고 있어가지고 자산이 굉장히 줄고 있는데 이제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 있습니다. 불안한 상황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한국으로 이제 자산이 1억 5천 이하가 되면은 이제 한국으로 이제 복귀하고 이제 바이크를 사가지고 이제 딜리버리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 한국 날씨를 보니까 이게 도저히 딜리버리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딜리버리나 아니면은 쿠팡맨이나 이거 도저히 제가 감당을 못 해낼 것 같아가지고 이거 어떻게든 주식으로 살려내야 될 것 같은 이제 마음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SOXL 지금 어쨌든 하락하고 있고 경기 침체 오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어찌 됐든 바닥을 또 바닥 찍고 다시 올라가는 게 또 이 나스닥이 순리기 때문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물타기를 해가지고 저는 한 5천만 원 정도 SOX를 태워서 이걸로 제가 다시 한번 자산 3억 이상으로 올리는 상황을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SOXL을 한번 보면은 지금 SOXL, 주식 최대 손실 계산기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항상 보는 게 있습니다. 제가 만든 건데요. 어쨌든 2024년에 지금 거의 50% 떨어졌죠. 최고점에서 지금 50% 정도 떨어졌는데, SOXL이 또 상반기에도 한 44%까지는 떨어졌었습니다. 44%까지 떨어졌다가 또 굉장히 상승을 했는데 그렇게 됐고요. 2023년에도 한 50% 정도는 우습게 떨어졌죠. 한 2023년 8월에서 10월까지도 한 50% 하락을 했고요. 상반기에는 어쨌든 2023년도 50% 하락을 했고, 2022년에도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90% 하락을 했죠. 21년에도 한 40% 이렇게 하락을 했고, 2020년 코로나 때였죠. 한 80% 정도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19년에도 47% 정도, 18년에도 한 64% 정도 하락을 66%까지 하락을 했네요. 66% 정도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50% 정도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요 정도는 요 정도는 뭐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한 30%에서 한 60% 사이 요 정도를 하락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최고점에서 SOXL 최고점에서 한 50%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한 20% 정도 안짝으로, 최대 하락한다면 20% 정도 더 하락하고 하다가 이제 상승으로 바뀌지 않을까, 좀 요런 생각을 가지면서 일단은 물타기를 해서 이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요렇게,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지금 어떤 말을 지금 뱉고 있는지를 지금 잘 모르고 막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